안녕하세요. 여기 창업도우미입니다.
<laughs>
<laughs> 여기 그동안 우리가 좀 바빴잖아요.
네, 그렇죠.
예, 그러면은 어떻게 지냈는지 좀 궁금해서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뭐 일단 뭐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겠죠.
예.
<laughs> 뭐 관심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, 근데 일단은 그 창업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계속 하다 보니까 또 실제적으로 창업을 하시려는 분들이 좀 문의가 있었고, 그러다가 이제 아무래도 좀 저희의 도움이 필요하겠다 싶은 그 사람을 만나서 저희가 일단 좀 예, 일을 좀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많이 그 영상이라거나 뭐 이렇게 얘기 드릴 시간들이 좀 부족했었는데, 네.
네. 음. 네. 그렇죠. 그래서 뭐냐, 좀 업데이트도 안 되고 <laughs> 우리가 좀 바빴기 때문에.
<laughs> 네.
예.
일단은 그 이제 진짜 저희의 도움이 필요하다, 정말 이제 그런 느낌을 저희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분이랑 이제 얘기를 하다가 지금은 아예 이제 자주 만나면서 일을 좀 추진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
음. 그러면 이분은 또 어떤 분들인데요?
이게 지금 이제 뭐 어차피 이제 소비자분들 이제 아 구독자분들은 아직 잘 모르실 테니까 이제 조금 말씀드리자면, 현재 문경에서 이제 문경이라는 좀 작은 도시에서 거, 이제 거주하고 있는 진짜 젊은 청년들인데, 일자리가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뭔가 창업에 대한 네, 그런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근데 이제 막연히 창업을 해서 뭘 먹, 해서 먹고 살 것인가, 사실 이런 문제로, 네.
음. 그렇죠. 먹고, 그렇죠. 먹고 살아야지.
<laughs> 그런 문제로 이제 저희한테 의뢰가 와서 저희가 이제 만났었잖아요.
예, 맞습니다. 예. 예.
근데 아무래도 젊고 어리다 보니까 경험도 부족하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고 그냥 막연하게 하고 싶다, <laughs> 뭔가, 뭔가 하고 싶다, 이런 느낌이어서 사실 저희도 처음에 힘들었었잖아요. 근데
음. 근데 이게 문경이라는 데가, 문경 도시가 어떤 데예요?
네. 문경은 아무래도 이제 그 예전에는 이제 그 광산으로 유명해서 그걸로 이제 도시 전체가 먹고 살고 있던 도시였다가 지금은 이제 관광지로 좀 어느 정도 좀 많이 바뀌긴 했는데, 인구가 칠만밖에 안 되는 좀 작은 도시인 거죠.
예. 예. 음.
그래서 일자리도 많이 부족하고.
아, 좀, 좀 작구나. 예.
<laughs> 네. 일단 그래서 그런 거고, 그 청년들이 사실 이제 저희가 이제 만났을 때 그 청년들이 제일 하고 싶어 했던 게 이제 카페였잖아요.
음, 예. 카페요? 혹시 네이버 카페? 아니면 다음 카페?
<laughs> 아무래도 이제 뭐 그냥 일반 카페인데 이제 커뮤니티적인 그 지역 사람들이 이제 좀 와, 오다 가다 쉴 수도 있고 정보도 좀 교환하고 서로 거기서 이제 공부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카페를 좀 희망, 이제 카페에 대한 막연한 생각으로 희망을 하고 있었던 거고, 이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또 뭐 카페 창업하려면 준비해야 될 게 워낙 많잖아요.
예. 음. 예, 예. 음. 음. 예. 그렇죠.
네.
엄청 많죠.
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저희 또 이제 채널을 보신 분이 연락을 주신 거죠.
음, 그러면은 어떻게 도와, 도와줄 수 있는지.
뭐 구체적으로는 사실 이미 지금 만나서 얘기를 나눈 지 좀 기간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분들하고 좀 먼저 그쪽에서 정말 원하는 게 뭔지, 네, 그런 걸 좀 파악을 하고, 또 좀 아무래도 이제 금전적인 부분, 자본력에 대한 부분들도 그게 가장 중요할 수도 있으니까, 근데 그런 부분과 그다음에 이 친구들이 생각하는 수익성 이런 부분에 대해서를 좀 먼저 얘기를 좀 심도 있게 많이 나눈 상태고요.
예. 음, 예, 예. 예, 예.
근데 뭐 가지고 있는 자본력이 워낙 부족하고 또 지역의 인구나 이런 소비계층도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부분으로 좀 몇 가지 조언을 해, 하게 됐던 거죠.
음, 근데 카페는 좀 기본적으로 좀, 좀 알고 계시잖아요. 예?
아, 아유,
다른 것도 다 알고 있지만 그래도 좀 사업부도 있어봤고, 그 다음에 커피랑 아니 장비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잖아요.
네.
그러면 뭐 좀 의뢰하시는 분은 좀 많이 도움이 되겠네요.
아, 그러니까 의뢰했겠죠.
<laughs>
<laughs> 그, 뭐 이제 그나마라는 표현을 하셨지만 커피 사업부에 <laughs> 책임자로 있었던 <laughs> 네, 그렇기 때문에 그 뭐 물론 커피 전문가는 아닙니다.
예, 예. 그렇죠. 예, 맞습니다. 예.
<laughs> 커피 전문가는 아니지만 커피를 관련해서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는, 그쪽에 있어서는 전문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한테는 이제 충분한 도움을 좀 줄 수 있는 경험이 있죠.
음. 예. 음.
그래서 뭐 부가적으로 조금 얘기를 드리자면, 일단 그 친구들은 커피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상태. 네, 커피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상태였고, 그냥 커피 맛을 구별하거나 뭐 특징적인 어떤 취향이 있는 커피를 선호하거나, 네, 전혀 이렇지 않은, 네, 그냥 일반적인, 네, 그냥 일반적인 정말 이제 오다 가다 차 한잔 하려고 그러면 어 그냥 커피, <laughs> 네, 특정 메뉴가 아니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이제 수준의 그런 친-, 친구들이었고, 근데 다만 이제 그런 카페 창업이지만 이제 지역 특성이 뭐 여러 가지 면에서는 인구도 부족하고 소비 계층도 좀 부족하다 보니까 단순히 커뮤니티형 카페를 가서는 먹고 살기 힘들다.
아, 예. 음. <laughs> 음.
아무래도 이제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그거를 좀 보완할 수 있는 여러 가지를 얘기를 좀 많이 해주고 또 그거를 좀 추진하게 된 거죠.
음, 예. 아, 그러면 지금 현재는 좀, 음, 방향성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?
지금 현재까지 좀 이제 추진했던 상황을 약간 이제 공유를 드리자면, 물론 앞으로는 정말 부지런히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을 영상으로 담아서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데, 어, 지금까지 했던 이제 상황에서는 일단은 그 창업을 하려고 하는 이제 청년들을 만났고, 그 사람들의 의향 파악을 했고, 이제 궁극적으로 원하는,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수익성.
예. 예, 예. 예, 예. 음.
근데 이제 수익성 면에서는 좀 부족할 수 있다. 단순히 일반적인 카페를 갔을 때에는 또 카페가 없는 지역도 아니고, 네. 그러다 보니 이거를 조금 더 이제 부가적인 다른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몇 가지가 더 필요하다. 보완 사항이 이제 다양한 수익 구조를 함께 만들어야 된다라는 이제 판단이 있었고, 그러다가 그 이제 또 시기가 좀 좋았던 게 그 이제 문경시의 청년 창업의 대상으로 하는 어떤 정부 지원 사업 부분이 있어서 그거를 이제 좀 이제 저희가 찾아서 이제 그 친구들한테 제안을 하게 됐고, 또 그 친구들이 뭐 준비하는 과정이나 이런 걸 잘 모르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도움도 주고, 지금은 그 선정이 된 거죠.
음, 예, 예. 음.
정부 지원 사업에 선정이 돼서, 네, 이제 자본금도 <laughs> 네, 이제 그 자본금을, 기본적인 자본금을 좀 어느 정도 확보해 놓고 이제 운영을 시작할 수 있는 이 단계까지는 지금 만들어진 상태인 거고요.
아, 선정이 됐어요? 와, 뭐 축하드립니다. 예, 예. 아. 음.
어, 앞으로는 그 지역의 구체적인 좀 더 세밀한 상권 조사도 좀 해야 되고, 정말 할 게 많죠. 이제 본격적인 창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.
그럼 여기 상권조사 갈 때는 저랑 같이 가는 건가요?
아유, 같이 해야죠. 전문가신데.
와, <laughs> 그래 문경 가는 건가요, 제가?
<laughs> 전문가신데 제가 부탁을 드려야죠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아유.
그러면은 제가 다음 편에는 제가 뭐 상권 조사랑 그 다음에 어, 사항을 좀 정리해서 방송을 좀 한번 준, 준비를 한번 좀 하겠습니다.
네. 네. 앞으로 아마 정말 이거는 이제 카페를 창업하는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저희가 상권 조사하는 거, 그 다음에 그걸 이제 분석하고 거기에 따른 운영 전략 이제 수립하고, 또 실제 이제 카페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뭐 메뉴도 선정해야 될 거고, 인테리어도 이제 구상을 해야 될 거고, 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.
그렇죠.
또 원부재료 선정에 레시피 교육도 해야 되고, 또 끊임없이 신메뉴도 개발할 수 있게끔 이런 시스템도 갖춰야 되고, 이게 또 영업이고 장사다 보니까 매출 관리, 세무 관리, 거기에 또 근무자 관리까지 이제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있는데, 저희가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계속 영상에 담아서 정말 카페 창업하시는 분들 도움 될 수 있게끔 저희가 그렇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
예, 예.
정말 이제 앞으로 또 보시는 분들이 또 재밌게끔, 저희가 그렇게 재밌진 않지만 <laughs> 저희가 그렇게 재밌진 않지만 <laughs> 네.
네, 정말 죄송합니다. 저희가 좀 재미있지가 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냥 뭐 몸으로 웃기지는 않고 <laughs> 컨텐츠와 <laughs> 컨텐츠와 이제 그 내용의 정보성이 정말 필요한 내용들을 담아서 네, 보여드리도록 이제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
<laughs> 얼굴로? 네.
자, 앞으로는 저희가 이제 그 카페 창업하는 거에 대한 부분, 그리고 뭐 카페 창업뿐만 아니라 사실 로드샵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이나 이제 좀 젊은 나이에 이제 청년 창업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을 계속 만들게 될 것 같아요. 이 카, 이제 카페 창업을 통해서. 그러니 이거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있거나 앞으로 이런 좀 정보를 얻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라면 네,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
꼭 눌러주세요.
네, 알아두면 쓸모있는 언젠간 써먹을 창업 이야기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